갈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사, 삼, 이, 일.
대재앙급 장가.
투시, 사기외침,
총체적인 파괴. 대재앙급 장가.
차단.
단계 전환.
일 페이즈. 폭탄 나옵니다.
살벌흉악 폭탄 장렬.
생존기 켜세요.
스캐너.
보스 도발. 생존기 켜세요.
자존심 견제. 불발탄. 초강력 장렬.
Everyone 일 폭탄 일달.
내가 도발 잘 해도 냄새 움직일 때 있어가지고 그 감안하긴 해야 돼.
초강력 방출.
네.
바닥 들어가세요.
조합 용기.
생존기 켜세요.
자존심 견제.
사기외 투시,
열기 방출. 기계복 기술자의 용기.
일 준비.
뛰세요.
이고
조심하세요.
주반,
생존기 켜세요. 생존기 켜세요.
스캐너. 자존심 견제.
생존기 켜세요.
열기 방출.
바닥 들어가세요.
용기 다음에 닭발. 용기 닭발 브레스. 용기 닭발 브레스.
생존기 켜세요.
살벌흉악 폭탄 장렬.
밖으로 뛰세요.
용기 닭발 브레스.
주반,
폭발 화상.
용기 닭발 브레스.
집중된 폭파.
광격,
초강력 장렬. 집중된 폭파. 집중된 폭 불발탄.
이 폭탄 일달.
열기 방출.
용기 닭발 브레스.
초강력 방출.
사기외침, 투시,
생존기 켜세요.
자존심 견제.
바닥 들어가세요.
조합 용기.
이동 준비.
열기 방출.
생존기 켜세요.
자존심 기계복 기술자의 용기.
뛰세요. 조심하세요.
이동.
주반,
생존기 켜세요.
자존심 견제.
지금
열기 방출.
닭발. 닭발.
폭탄
닭발.
살벌흉악 폭탄 장렬.
나옵니다. 보스 도발. 바닥
닭발.
조합 용기.
들어가세요.
퍼스널즈 일달.
빨리 나가. 브레스도.
천오백 파운드 불발.
브레스도. 들어오고.
초강력 장렬.
삼 폭탄 일달.
기계복 기술자의 용기.
예.
초강력 방출.
할 수 있다.
생존기 켜세요.
자존심 견제.
사기외침,
열기 방출. 자존심 견제.
생존기 켜세요. 바닥 들어가세요.
조합 용기.
없다.
열기 방출.
삼 번 차단.
차단. 일 준비.
뛰세요.
제집결의 강성 인달.
조심하세요.
주반,
생존기 켜세요.
자존심 견제.
생존기 켜세요.
살벌 흉막 폭탄 장렬.
밖으로 뛰세요.
주렁도,
Bait frontal.
폭발 화상. 열기 방출.
광격,
집중된 폭파. 초강력 장렬.
사폭탄 인달.
집중된 파운드 불발탄. 조합 용기.
바닥 들어가세요.
인신님 다 드셨고, 내가 마무리 먹고.
주반,
또 한 점, 한 점, 한 점.
초강력 방출. 기계복 기술자의 용기.
자리 잡어. 컷! 레이저 안 맞게
단계
단계 전환.
조심.
전환.
heal up하고 안정하고.
제집, 투신,
대혼란 로켓. 대혼란 로켓.
전부 이따 갑시다.
대혼란 로켓.
일 조에서 정비해주는 게 좋긴 함.
대혼란 로켓.
자리 잡고, 줄 사라지면서 건너가고.
이 단계.
단계 전환.
예, 너무 자리 잡았고. 집중, 집중. 했던 거 똑같이 하면
퍼스멜즈 인달.
열기 방출.
돼요.
바닥 들어가세요.
산탄폭탄 용기.
브레스 일 조, 뭐 쓰고 맞고, 쓰고 맞기.
투신,
도망, 대단원 와요, 대단원.
생존기 켜세요. 뛰세요.
사기 위치,
조심하세요.
주반,
폭탄
극악무도 폭탄
레이저
나옵니다.
세례.
닭발. 똥콕 조심. 닭발. 닭발, 작은 폭탄. 닭발, 작은 폭탄.
Bait frontal.
열기 방출.
닭발 맞을 것 같으면 차라리 작은 폭탄을 맞으셈.
생존기 켜세요.
이 조 준비, 이 조.
초강력 장렬.
퍼스멜즈 인달.
브레스 피하고 이 조. 이 조. 뭐 쓰고 맞기.
바닥 들어가세요.
산탄폭탄 용기.
쓰고 맞는 거임, 쓰고. 맞고 나서 쓰는 게 아니라.
기계 전투복 창환자의 용기.
heal up하고. 억제, 도망가기.
열기 방출.
도망갈 준비.
뛰세요. 조심하세요.
튀고, 튀고.
사기 위치, 주반,
튀고. 똥콕 조심. 폭탄. 제일 위험한 타이밍. 이 페에서 가장 위험한 타이밍. 폭탄 닭발,
폭탄 나옵니다.
극악무도 폭탄 세례.
작은 바닥 일 조 맞기 콤보.
퍼스멜즈 인달.
콤보. 닭발에 작은 바닥에 브레스. 닭발에 작은 바닥에 브레스.
바닥 들어가세요.
산탄폭탄 용기.
주반,
도망갈 준비.
Bait frontal.
아, 아직 아니다, 아직 아니다, 아직 아니다.
열기 방출.
조금만 있다, 있다가. 지금 시즈질.
생존기 켜세요.
자동식 견제.
방벽,
초강력 장렬.
브레스 피하고. 억제 도망가야 돼요.
바닥 조심하세요.
도망가야 됨, 도망가야 됨, 도망가야 됨, 도망가야 됨.
방벽,
이조 준비.
열기 방출.
뭐 쓰고 맞아야 된다.
제지크도 상성 인딸.
맞고 나서 생석침을 눌러요.
생존기 켜세요.
퍼스멜즈 인딸.
맞고 나서 생석침을 눌러.
바닥 들어가세요.
산성폭탄 용기.
맞고 나서 생석침을 누르라고.
기계 전투복 청환자의 용기.
최저,
폭탄 준비.
폭탄
사제는
극악무도 폭탄 세례.
나옵니다.
자리 잡으러 와야 돼. 나 끌어당기러 와야 돼, 사제.
오폭탄 인딸. Bait frontal.
열기 방출.
간다.
초강력 장렬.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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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초강력 폭탄 폭파.
오케이. 탈출, 탈출. 여기 자리 비어. 자리 비어. 오른쪽 자리 비어. 왼편으로 와.
초강력 방출.
밀리는 이쪽으로 와. 테레미도스님 전부하고, 밀리 쪽, 밀리 쪽. 밀리 지금 별 점프하는 쪽이 딱 붙어요. 다 진짜 나왔다.
단계 전환.
단계 전환.
밀리에 딱 붙어. 저 평고로, 아, 이쪽으로 밀어줘야 돼. 이 편으로.
대혼란 로켓.
사기외침,
대혼란 로켓.
이동하면서 잡아, 이동하면서 마무리, 이동하면서 마무리.
대혼란 로켓.
뭐 생존기 다 써, 있는 거 다 써. 폭탄만 살리자, 제발. 폭탄 든 사람은 살리면 된다. 폭탄 든 사람만.
대혼란 로켓.
아니, 여기 딱 붙으면 여기 왼쪽 딱 붙어, 왼쪽 딱 붙어. 사라질 거야. 쫄지마, 쫄지마. 일 조만 맞으면 된다, 일 조만.
단계 전환.
삼 단계.
일 조만 맞으면 된다. 죽기 데려가라. 여기서 일 조만 맞아라. 진짜. 잡는 거다, 일 조만 맞으면. 일 조만 맞으면
바닥
산상폭탄 용기.
된다, 일 조만.
들어가세요.
잡자, 씨발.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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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이지보스, 이지보스, 이지보스.
방벽.
에이씨.
열기 방출.
지렸고. 아, 씨발. 아. 허허. 개지렸고. 아,